이번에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하러 가겠습니다. 매입 매출 전표 입력. 갔나요? 날짜는 8월 2일. 매입인지 매출인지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주식회사 카페인 나라의 제품을 판매하고 팔았대. 그럼 매출이지. 신용카드 매출 전표래요. 그러면 카과 아니면 카면인데 거기 부가세가 있네. 맞아요? 그러면 카과 몇 번? 17번. 품목 제품. 공급가액은 110만 원. 그럼 컴퓨터가 알아서 나눠주지. 100만 원, 10만 원. 됐나요? 거래처는 카페인 나라. 카드사는 F2. 무슨 카드? BC카드라고 나와 있죠. 됐나요? 분개 유형은 제품 팔았으니까 외상. 상품, 제품, 원재료는 외상. 나머지는 카드. 됐나요? 됐나요? 이러면 끝. 카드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카드로 해도 여기 외상 매출로 잡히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알겠어요? 외상으로 해도 되고 카드로 해도 되고 자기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날짜는 8월 14일. 주식회사 무역의 구매 확인서에 의해 제품을 납품하고 로컬햇이나 구매 확인서는 영세로 끊는 거랬지. 12번 영세. 품목 제품. 수량은 1400개. 단가 12,500원. 거래처는 무역. 됐나요? 됐나요? 전자에서 영세율 구분은 3번. 분개 유형은 혼합이 되겠네요. 대변의 제품 매출. 차변에는 200만 원은 동사 발행 당좌수표. 동사 다른 회사. 같은 말이 동점이야. 다른 점포. 알겠어요? 동점 발행 수표는 뭐라고 한다? 현금. 얼마? 200. 또 차변에 나머지는 1개월에 받기로 했대. 그럼 아직 받았어? 안 받았어? 안 받았으니까 외상 매출금. 됐나요?
다음 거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8월 25일 당사의 영업부 과장인 김영철의 결혼식에 축하하기 위하여 다음의 화환을 구입하고 전자계산서를 발급받았다. 세금계산서야, 계산서야? 면세 53번. 품목 화환. 공급가액은 77,000원. 거래처는 누구? 탑플라워. 전자. 붕괴유형은 대금은 다음 달에 주기로 했대요. 혼합. 됐나요? 상품 제품 원재료라면 외상인데 얘는 혼합이지. 상품 제품 원재료가 아니니까. 됐나요? 계정 과목은 거래처야, 우리 회사 직원이야? 당사의 우리 회사 맞아요? 복리 후생비. 영업부니까 800번대. 대변에는 미지급금. 됐나요? 얘를요 외상으로 해도 돼요. 외상으로 하면 대신 외상 매입금을 미지급금으로 바꿔줘야지. 됐나요? 9월달 가도 되겠습니까? 9월 10일 미국의 거래처로부터 원재료를 수입하면서 수입했대요. 수입할 때는 55번 수입으로 끊는 거랬지. 품목 원재료. 공급가액은 800. 거래처는 누구? 평택. 수입할 때는 세관으로 끊는 거랬죠. 전자에서 여. 붕괴 유형은 뭘로 했대요? 현금. 됐나요? 이러면 끝. 부가세만 분개하는 거라서 수입할 때는 물건에 대해서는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됐나요? 이제 9월 13일 거 해도 될까요? 어? 13일. 생산직 사원을 위한 교육을 일학습 컨설팅으로부터 제공받고 전자계산서를 발급. 이번에도 역시 계산서네. 면세. 맞아요. 품목 뭐라고? 사원교육이라고 합시다. 공급가액은 얼마? 330. 얘는 부가세가 없으니까 나눌 필요 없는 거예요. 됐나요? 거래처는 누구라고? 일학습 컨설팅 전자. 붕괴 유형은 혼합. 차변의 원재료가 아니라 교육 훈련비. 직원들 교육시켰으니까. 어디 직원들? 생산직 500번대.
대변에는 보통예금. 됐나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9월 20거 영업부 업무용 승용차의 주유비 77,000원을 송로주유소에서 현금으로 결제하고 세금계산서를 수령하였다. 세금계산서 받아왔대요. 맞아요? 세금계산서를 받아오면 과세 아니면 불공이라고. 맞아요? 근데 승용차야. 승용차니까 불공. 됐나요? 거기 개별 소비세 과세 대상이라고 되어 있죠? 그 말은 뭐냐면 1000cc가 넘어간다 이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불공. 품목 주유비. 공급가액은 7만원. 왜? 거기 공급 대가라고 되어 있죠? 공급 대가는 부가세가 포함된 가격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1.1로 나눠줘야 되는 거야. 됐어요? 다시 공급 대가는 부가세가 포함된 가격을 말하는 거다. 거래처는 송로주유소. 전자. 불공제 사유는 F2를 누르고 승용차. 됐나요? 분개유형은 뭘로? 현금으로 결제했대요. 1번. 출금 원재료가 아니라 차량 유지비. 차량 운반구 아니야. 차량 유지비야. 자동차에다 기름을 넣은 거니까. 됐나요? 이렇게 해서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하는 것도 다 끝났습니다. 됐나요?